빗썸 비트코인 에어드랍 이벤트 소개시켜 드릴게요. 빗썸 처음에 들어오시면 배너가 뜨고 여기서 눌러보시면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하니까 전국민 7만원가량의 비트코인을 준다고 합니다. 여기 지금 보면 가상거래 이력이 없는 대한민국 국민 전원이니까 요 이벤트에서는 5만원에, 그러면 당연히 신규일 테니까 신규에서 기존에 했던 2만원에서 7만원이란 말입니다. 그리고 수신동의, 마케팅 소신동의 꼭 하시라는 거고, 확인 누르고 비트코인 신청하기 하시고, 저는 신청은 했지만 해당 사항은 없겠죠. 들어오신 김에 거래수수료 무료 배너도 클릭하셔가지고 거래수수료 무료 클릭도 해주시고요. 참여하기 눌러주시고, 저는 이미 참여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부분 눌러주시고, 여기서 하나 넘기다 보면은 랜덤 박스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서 오늘의 시세부터 이게 세 가지를 날마다 해주시면 좋습니다. 오늘의 시세, 뭐 비트코인 계속 올라가니까 뭐 올라간다, 뭐 내려간다, 아무거나 자기 선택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룰렛도 돌려주겠습니다. 룰렛도 오류나면은 계속 하다 보면 나오고요. 룰렛도 해서 일정 포인트 받아주시고, 그 다음 나가서 출석 체크도 해주시고, 이렇게 해서 이 포인트를 받는데 100포인트 이상이면 이거 현금화가 됩니다. 100포인트 이상이면 요거 포인트를 눌러주시고 현금화를 하든지 아니면 어떤 이더리움인가 코인으로도 받을 수 있고요. 포인트 양에 따라서. 이거 수수료 쿠폰도 기존에 하셨던 분들 수수료 쿠폰 해가지고 눌러서 수수료 0.04 요거 있으면 연장도, 기간 연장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벤트, 에어드랍 이벤트인데 오늘하고 내일 이틀 연속 거래입니다. 그래서 알트레이를 하면은 2일 연속 한 사람에게 약 28,000원 정도의 alt 코인을 준다고 하고요. swell airdrop은 둘 다 29일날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. 24,000원 정도, 5만원 플러스 알파 정도 되겠죠. 6만원 좀 안되고. 이렇게 하고 유의사항 같은 거 읽어보시고, 가상자산은 고위험 상품인 건 맞죠. 그러면 요거는 제가 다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, swell 보면 이제 변동성이 심하잖아요. 요럴 때는 조금 밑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. 갑자기 이렇게 쭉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비율도 5,000원 딱 맞게, 5,000원 조금 넘게 위험성을 좀 줄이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개수를 선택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저같이 지금 보유자산에서 현금을 입금을 해 놔야 됩니다. 5,000원 이상만 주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다시 충전을 했고요.
NH죠. 그래서 매수 매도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알트레이 이거는 변동성이 좀 작죠. 그래서 이럴 때는 한 틱 위에서 한 틱 밑에서 파는 게 마음 편하긴 합니다. 165 한 틱 위에서 5,000원 이상 퍼센테이지 맞춰가지고 쭉 계산하다 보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대충 맞춰서 31개, 31개 이렇게 해서 샀고, 그냥 또 사소한 욕심에 165에서 팔고 싶었지만 지금 기다리는 물량이 많잖아요. 이럴 때는 그냥 마음 편하게 한 틱 아래에서 파는 게 괜히 나중에 또 혹시나 변동성이 있어서 손해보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저도 한번 165에서 팔라고 했지만 안 돼서 다시 취소를 하고 다시 164에서 했습니다. 오늘 거래하셨으니까 내일 또 시작하고 변동성 많을 때 하지 마시고 여유 있을 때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